<laughs> 브이알챗에서 무슨 연습하게? 브이알챗에서 누구, 누구 걸로, 본인 걸로 하시게요? 현실에서 하세요. 현실에서. 현실에서 본인 이거 임파선 마사지 해주고 하면 되지. 뭘 또 브이알챗에서 그 또 연습을 해. 브이알챗에서 어차피 만져지지도 않잖아. 작아질 수도 있다니까? 작아질 수 있어. 그 마사지하면 잘못하면 작아져. 작아지게 마사지를 한번 해보자고. 정확히 가슴이 커지는 마사지가 아니고 그거 그 임파선 마사지예요. 정확하게는 가슴 마사지가 아니고 그 임파선이 부으면은 결국에는 겨드랑이나 이런데 그 혹이 생긴단 말이야. 자, <laughs> 작아지는 마사지 그냥, 그냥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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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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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<laughs> 더 커- <laughs> 아니, 나 궁금하다. 여러분들 도대체 사이즈가 얼마예요? 잠깐만, 이거, 이거 확인하고 가. 여러분들 사이즈가 도대체 얼마예요? 얼마임? 아니, 백십이라고 하면 모르잖아. 예? <laughs> 제가요? 백십? <laughs> 우와, 뭐라고? 티셔츠 상의 사이즈가 아니구나. 어머, 둘레가. 아, 쩐다. 어, 야, 이 표정이 안 돼. <laughs> 아니, 이 표정이, 이 표정이.